대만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가게 점원으로 엄청 화제가 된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청커샹. 너무 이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청커샹 쌍둥이로 언니가 한 명 더 있는데 이 언니도 너무 이뻐. 보세요. 이천십칠 년 이 자매는 대만 신베이시의 작은 집을 임대해 함께 살았습니다. 아무래도 얼굴이 이뻤다 보니 이 둘은 인플루언서 그리고 모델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 잘 나갑니다. 그러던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그날 청커샹이 촬영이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쁘게 치장을 하고 집을 나섭니다. 이때 뭐 특별히 이상한 건 없었어요. 그래서 언니 또한 조심히 다녀와. 그런데 딱 이날부터 다음날 이른 아침까지 내 동생이 집에도 안 들어오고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돼. 느낌이 너무 이상하니까 진짜 수십 통을 이 언니가 하는데 전화는 다 안 받고 동생한테 뜨링 문자 하나가 띵 날라와요. 언니 나 괜찮아, 걱정하지 마. 다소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문자. 하지만 이 언니는 누구보다 내 동생을 잘 알거든. 보자마자 뭔가 이상함을 느낍니다. 왜냐면 예를 들면 내 동생은 카톡이나 메시지 보낼 때 절대 뭐 키키키 히히히 이런 웃음 표시를 같이 보내는 애가 아닌데 이날 걱정하지 말라는 이 문자에 키키키나 히히히가 평소 동생이 보내는 문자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서 이때 언니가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예요. 이 언니는요, 사라진 동생의 친구들 다 연락해서 수소문해요. 혹시 오늘 내 동생과 연락한 사람 있니? 그러면서 한 가지 단서를 얻게 됩니다. 아, 청커샹이 양슈이 소개로 알게 된 사진 작가와 사진 촬영 간다고 했었는데? 확인해 보니까 이 사진 작가 양슈이의 남자친구인 청유라는 사람이네. 그럼 내 동생이 양슈이의 남자친구 청유라는 이 남자와 촬영하러, 촬영하러 나갔다가 사라졌다는 거 아니에요. 경찰 바로 양슈이와 청유 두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양슈이는요, 저 어제 오늘 요 근래 청커샹 안 만났어요. 걔가 어디 갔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말합니다. 양슈이는 경찰 조사를 받고 나서 굉장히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요. 자기 에스엔에스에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다 당하네. 그러니까 당신들은 내가 청커샹을 어떻게 했다는 거 아니야. 그치? 이 청커샹의 가족들 입장에서는 애가 타는 거예요. 언니는요, 하루 종일 잠도 못 자고요. 계속 동생 핸드폰에 전화를 합니다. 당연히 연결 안 되죠. 그런데 다음날 아침 여덟 시 십 분경 딸깍 내 동생이 핸드폰을 받았어. 그런데 아무 소리가 안 들리네. 그저 약하게 낯선 남자 소리가.
청커샹의 핸드폰을 받은 남자는요. 아, 저 여기 타이중시에 있는 오 성급 호텔인데요. 창고에 이 전화기가 있어서요. 아니, 청커샹의 핸드폰이 집에 있는, 집이 있는 이 신베이시도 아니고 타이베이도 아닌 타이중시에서 남쪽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한 호텔에서, 그것도 창고에서 발견된 거예요. 핸드폰 발견하고 분실 신고하려고 하는데 전화가 딱 왔다고. 바로 언니 해당 호텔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경찰과 동행해서 호텔 투숙 기록을 확인해 보는데, 어라, 내 동생이 사라진 그쯤 이 호텔에 양슈이와 그녀의 남자친구 사진작가라는 청유가 투숙했네. 내 동생은 양슈이의 남자친구 사진작가인 청유와 사진 촬영하러 나갔다가 사라졌는데, 그런데 이들이 이때쯤 묵은 이 호텔에서 사라진 내 여동생 핸드폰이 발견됐습니다. 분명히 양슈이는 청커샹을 안 만났다고 했는데 진짜 안 만난 걸까요? 경찰은 바로 이 두 사람이 묵었던 호텔방을 수색함과 동시에 호텔 씨씨티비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경찰은 삼월 이일 오전 두 시 삼십구 분쯤 청유가 호텔방을 혼자 나가는 걸 확인해요. 그리곤 창고로 가네. 창고에서 핸드폰이 발견됐는데 범죄 전력 조사 결과 양슈이는 전혀 뭐 범죄 전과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남자친구인 청유는 달랐어요. 이거 질이 쓰레기네. 강간에 사기에 상해에 전과가 다양한 거예요. 하지만 사람을 죽인 살인 전과는 없었습니다. 바로 청유 불러 신문하는데 이놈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날 촬영이 있어서 청커샹을 만났었어요. 그런데 만나자마자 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촬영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자기 남자친구랑 싸워서 기분이 너무 안 좋다고 조금만 쉬다 하자고 하더니 바람 좀 쐬고 오겠다면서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리곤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도 촬영 못했습니다. 청커샹이 어디로 갔는진 저도 모르죠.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청커샹 자기 남자친구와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그날 싸우지도 않았어요. 거짓말한 거네. 이렇게 되니 청유 다시 말을 바꿉니다. 아, 제가 착각했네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낮에 갑자기 장씨라는 사진작가가 나타나서는 할 얘기 있다면서 청커샹을 데리고 갔어요. 장씨? 장씨가 누군데? 바로 경찰 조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봤더니 장씨 사진작가가 아닌 거예요. 웃긴 게 청유 친구였습니다. 거기다 더 웃긴 게 이 장씨 두 달 전에 항저우로 넘어가서 대만에 있지도 않았어.
도대체 얘 뭐야? 또 거짓말. 경찰은요, 청커샹의 행방을 빨리 찾아야 되니까 심리전을 이용합니다. 살살 구슬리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가명을 이용했어요. 빨리 자백해야 십 년 받을 거 오 년 받고 오 년 받을 거 삼 년 받는다. 사실대로 불어라. 이 말에 처음에는 딱 요지부동 가만히 있더니 뭔 마음이 바뀌었는지 어... 비엔티안 빌딩 지하요. 부른 거예요. 바로 경찰 출동했습니다. 그리고 그 빌딩 어두운 지하 바닥에서 방치돼 있는 청커샹의 시신을 발견했어요. 당시 시신 상태는요, 벨트로, 벨트로 목이 조여 있었고 신발 그리고 속옷이 없었습니다. 속옷이 없었다. 도대체 촬영하러 나갔던 청커샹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청유는요, 양슈이가 죽여달라고 해서 전 그냥 청부? 부추김을 받았을 뿐이에요. 모든 주도는 여자친구인 양슈이가 다 했습니다. 라고 자백합니다. 아니, 양슈이는 분명히 청커샹을 만난 적이 없다고 했는데 청유는 아니다, 거짓말이다. 양슈이 나와 함께 청커샹을 죽였다. 오히려 나한테 죽여달라고 부탁했다. 둘이 말이 달라요. 누구 말이 진짜인 걸까요? 양슈이는요, 청커샹의 시신이 발견됐다는 소리 듣고 연기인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비명을 질렀습니다. 굉장히 놀라했어요. 믿을 수 없다고. 거기다 남자친구인 청유가 자신을 주모자로 지목했다는 소리에 뭔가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청유 말로는 그래요. 양슈이가 온라인상에서 청커샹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둘이 친하게는 보였지만 약간 갑과 을 관계랄까요? 그러니까 막 불만이 쌓인 양수이가 자기한테 복수할 수 있게 죽여달라고. 그래서 향수 광고 촬영한다고 꼬드겨가지고 범행 현장 비엔티안 빌딩으로 유인. 그리고 자기 차가 지하에 있다면서 어떻게 꼬드겨 지하까지 같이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 후에 청유가 청커샹 목을 막 조르기 시작했는데 당연히 청커샹 저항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본 양슈이가 들고 있던 손전등으로 막 그녀의 머리를 내려치기 시작. 그러면서 양슈이가 자기한테 벨트 끈 같은 걸 주면서 이걸로 목 조르라고, 이걸로 졸라 죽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받아 자기는 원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죽여준 것 뿐이라고. 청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양슈이가 함께했다고 주장합니다. 사라진 청커샹의 속옷 또한 범행 후 강간 사건으로 보이기 위해 양슈이가 벗겨 숨겨놨다고. 그 후에 둘이 핸드폰이 발견됐던 호텔로 가서 잤다고.
와, 여기서 놀라운 건요. 이 양슈이와 청커샹 굉장히 친한 친구 사이였다는 거예요. 청커샹만 친구로 생각했나봐. 너무 무자비합니다. 그렇다면 이 양슈이는 어떤 여자인 걸까? 스물두 살이었던 양슈이와 스물네 살이었던 청커샹, 둘 다 흔히 인플루언서였어요. 팔로워들이 많은. 실제 둘이 친해서 함께 찍은 사진도 쉽게 에스엔에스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퇴직한 경찰관. 뭐 부모님이 이혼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평범한 가정에 속했어요. 이 년 전 그녀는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명품 브랜드 까르띠에 임원의 아들이라는 남자, 퓰리처상 후보에 오를 정도로 수준 높은 사진 실력을 가진 사진사. 그 사람이 바로 앞서 내내 언급했던 청유였어요. 둘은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까지도 알콩달콩 사랑하는 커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터지자마자 청유는 양슈이가 모든 걸 주도했다, 함께했다. 양슈이는 아니다, 청유가 거짓말하는 거다, 난 주도하지 않았다 주장합니다. 뭐지? 문제의 비엔티안 빌딩 근처 씨씨티비를 모두 조사하던 경찰은 이상한 장면을 포착합니다. 삼월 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육 분 회색 옷을 입은 여자가 비엔티안 빌딩 근처 한 편의점에 나타납니다. 아무래도 이 여자가, 이 여자가 청커샹으로 추정이 돼요. 그리고 이 분 후 검은 옷을 입은 여자와 청유가 나타납니다. 열두 시 이십육 분 검은, 검은 옷을 입은 여자와 청유 비엔티안 빌딩 들어가고요. 다른 문을 통해서 이 청커샹도 해당 빌딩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청유가 자기 옆에 있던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양슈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양슈이는 억울하다 얘기합니다. 저거 저 아니에요. 저 그날 집에 있었어요. 증거는 집에 혼자 있었는데 무슨 증거를 어떻게 대라는 거예요. 하, 이런 양수이 말 진짜인 걸까요? 씨씨티비에 버젓이 찍혀있는데 양슈이 당신이라고 하는데 같이 있었다는데 결론적으로 법원은 둘 다 의심이 된다, 구금해야 한다 판결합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양슈이의 주위 사람들은 너무 놀랬어요. 왜냐면 이 사건이 일어나기 얼마 전에 양슈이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아버지 상을 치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멀쩡해 보이는 이 여자가 사람을 죽였다고 하니까, 그것도 자기 친구를. 어쩌면 이렇게도 모질고 악랄할까. 하지만 이 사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앞서 언급했던 사진작가 장씨 기억나시나요?
청유가 처음에 거짓말했던 장씨, 이 장씨가 사진 작가가 아닌 청유의 친구 겸 나이트클럽 호스트였어요. 그는요, 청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청유가 재벌 이 세 연기하고 다녔다고. 저거 웃긴 놈이라고. 재벌 이 세라고 말은 하면서 계산할 때 되면 오만 핑계 대면서 뒤로 빼고, 되도 않는 미국 카드 들고 다니면서 해외 카드는 결제가 안 돼서 어떡하냐고. 네가 대신 계산해 달라고. 그리고 명품 자동차 키를, 키만 그렇게 가지고 다녔대요. 자기 차라는 듯이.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차키 다 인터넷으로 산 짜가 가짜였고요. 카드, 열쇠 등등 다 가짜였습니다. 거기다 이 청유, 질이 진짜 성폭행만 반년, 반년 만에 두 건. 더 최악인 건 이 청커샹의 시신이 발견된 비엔티안 빌딩 이 지하 있죠. 여기가 전에 자기가 성폭행을 저질렀던 장소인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름도 개명했어. 그의 원래 이름은 가오팅위. 이 남자는요, 어릴 때부터 남달랐었대요. 손기술이 아주 그냥 아홉 살 때부터 물건을 그렇게 훔쳐. 엄마는 아들이 싸놓은 똥을 다 치우느라 바빴는데 오죽하면 엄마가 이름을 바꾸면 좀 삶이 나아지지 않을까, 아들이 바뀌지 않을까 해서 가오팅위에서 청유로 바꾼 거예요. 그런데 개뿔, 이름을 바꿨더니 사기에 성폭행에 별의별 나쁜 짓을 더하고 다녀. 확인 결과 청유는요, 이천십삼 년 샤오쯔라는 한 여자를 만납니다. 이 여자를 처음 딱 만났을 때 그는요, 잘 보이게끔 많은 양의 현금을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놨었대요. 돈 자랑. 그리고 차키, 그 가짜 차키. 그래서 샤오쯔는 처음에 청유가 진짜 재벌 이 세인 줄 알았다고. 하지만 그의 거짓말은 얼마 안 가 들통납니다. 차를 몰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보니까 이 차 빌린 거네. 어? 이놈 운전면허증도 없어. 교통사고가 나서 처리해야 하는데 난감해 하고 있는데 청유의 엄마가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곤 하는 소리가 우리 아들 가진 게 없다고, 그 교통사고 벌금 네가 대신 좀 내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알게 됐다는 겁니다. 너무 당황스러웠겠죠. 어, 뭐지 이 새끼? 이후에도 이놈은요, 다른 여자 또 꼬셔요. 오천만 원 정도 사기칩니다. 그리고 헤어지고 다른 여자 또 만나 결혼까지 해요. 그런데 이 여자 쪽 가족들이 눈치챈 거예요.
뭔가 좀 이놈 이상하다. 그래서 뒷조사를 좀 해보는데 전과가 전과가 말을 못하네. 놀래가지고 바로 이혼시켰대요. 그러니까 이런 놈인 거예요. 딱 각이 나오죠. 이 양슈이는요, 계속해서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아니, 저 새끼가 거짓말하는 거라니까요. 저 죽여달라고 한 적 없어요. 저 같이 있지도 않았다고요. 아니, 씨씨티비에 버젓이 찍혀 있는데 청유도 같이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 너 아니야? 그런데 자기는 죽어도 아니래. 자긴 그때 집에 있었대. 아, 이걸 믿어줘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상황에 속이 터지는 건 이 양슈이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내 딸이 사람 죽여달라고 한 적 없다잖아요. 딸의 억울함을 풀어주겠다며 이 양슈이의 엄마가 나선 거예요. 우리 딸 집에 있었다는 증거 뭐라도 나올까 싶어 집 근처 씨씨티비를 이 가족들이 다 뒤집니다. 그러다가 발견한 거예요. 딸이 집에 들어가는 모습이 찍힌 영상을. 엄마가 찾은 이 씨씨티비 속 양슈이는 사건 추정 당일 아침에 집에 들어가요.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집에서 안 나옵니다. 이 영상으로 알리바이가 확인된 거예요. 아니, 그럼 지금 이 상황이 뭐야? 경찰이 발견한 비엔티안 빌딩 근처 씨씨티비 속에는 청커샹 그리고 청유 옆에 여자까지 셋이 찍혀있는데, 와, 이거 확인 결과 이 청커샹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이 사람이 청커샹이 아니었습니다. 그 비엔티안 빌딩에 사는 연예인이었대요. 청커샹도 인플루언서, 당시 연예인도 유명했었다 보니 보시면 꽁꽁 얼굴을 감쌌어요. 거기다 체형도 비슷해. 그래서 경찰이 당연히 이 사람이 청커샹, 청커샹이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아니었죠. 자, 그럼 혼자 있었던 이 여자 청커샹이 아니래요. 그럼 청유 옆에 있던 여자는? 이 여자 또한 제가 그 부분 영상 캡처는 못했지만 그 여자가 마스크를 끼고 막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얼굴 확인이 잘 안 되는 상태였어요. 그저 청유 말로는 자기 옆에 있었던 그 사람이 양슈이다 라고 하니까 이제 경찰이 아, 저 여자가 양슈이구나 라고 했던 거죠. 그런데 이것도 확인 결과 그 여자가 청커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놈이 내 옆에 있었던 여자가 양슈이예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양슈이가 아니라 이놈 옆에 있었던, 이놈 옆에 있었던 여자가 청커샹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또 거짓말했던 거죠. 즉 양슈이는 그 사건 현장에 아예 없었던 겁니다. 양슈이한테 죄를 덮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경찰은 또 의아해집니다. 사건 추정 당일 이 양슈이의 핸드폰 위치를 조회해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 비엔티안 빌딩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니, 씨씨티비 상으로는 알리바이 확인됐잖아요. 양슈이 집에 있었는데 그녀 핸드폰은 왜 사건 현장으로 나온 걸까? 이것도 보니까 앞서 제가 그랬죠. 양슈이 얼마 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상을 당하면서 이제 이때 남자친구가 청유였으니까 이 청유가 장례식장을 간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몰래 이놈이 양슈이의 핸드폰을 훔쳤던 겁니다. 양슈이 입장에서는 잃어버린 줄 알고 있었던 거죠. 이놈이 양슈이의 핸드폰을 훔쳐가지고 사건의 그날 들고 범죄 현장으로 청커샹과 갔던 거예요. 즉 애초부터 이놈 여자친구 양슈이를 이렇게 이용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기 죄를 덮어 씌우려고. 거기다 더 소름 돋는 게요. 이 양슈이의 집을 이제 수색을 하는데 청커샹의 시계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 이런 게 발견됐어요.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더더욱 경찰은 양슈이를 의심했죠. 그런데 이것도요. 사건이 다 일어나고 나서 청유가 능청스럽게 자 선물이라고 하면서 양슈이한테 자기한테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긴 아무것도 모르고 받은 것 뿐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죽인 여자의 물품을 죄를 뒤집어 씌울 목적으로 양슈이한테 선물 주는 척 선하게 웃으면서 소름 돋아요 정말. 청유는요 범행할 때도 양슈이가 함께 가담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범행 현장을 모두 수색, 뭐 혈흔부터 디엔에이 검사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결론은요, 사건 현장에서 청유의 디엔에이, 청커샹의 디엔에이 나오는데 양슈이의 디엔에이는 안 나와요. 와, 이 사건의 전말이요, 기가 막힙니다. 청유가 늘 하던 대로 또 거짓말하면서 재벌인 척하면서 사진 작가인 척하면서 양슈이와 만나기 시작한 거예요. 당연히 모든 건 거짓말. 이 새끼의 범죄 전과 중에 성폭행이 있었죠. 이 버릇을 못 고쳐. 사진 촬영하자는 빌미로 이 뿌장한 인플루언서들한테 에스엔에스 연락해서 꼬시는 겁니다. 그 피해자가 청커샹이었던 거예요. 이놈은요, 애초부터 성폭행을 목적으로, 애초부터 양슈이에게 뒤집어 씌울 목적으로 청커샹을 비엔티안 자기가 예전 성폭행 저질렀던 장소로 유인. 차 가지고 와야 한다 어쩐다 같이 가자. 아무 의심 없이 청커샹 그와 함께 지하까지 내려왔는데 지하는 주차장이 아닌데 아무것도 없고 깜깜한데 그 순간 이 새끼가 돌변, 성폭행을 시도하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청커샹 소리 빽 질렀죠. 그러니까 자기도 놀래서 누가 볼까 무서워 목을 졸라 죽였다는 겁니다. 이놈이 양슈이를 이 사건에 끌어들인 이유는요. 이놈 전과가 많았잖아요. 이번에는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중범죄로 형량이 엄청 세게 나오거나 세게 나오거나 종신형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하, 이건 죽어도 싫은데. 그래서 생각한 거예요. 아, 살인교사, 청부 이런 거는 형기가 십사 년 미만이지 않나? 양슈이가 죽여달라 했다고 주범을 양슈이인 걸로 하면 형량이 낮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자기 혼자 한 이 짓들을 양슈이가 시켜서 한 것처럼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게 밝혀진 이 상황에서 양슈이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녀 포함 가족들 들고 일어난 거예요. 경찰, 검찰 다 나와라. 나 가만히 못 있는다. 소송 걸어버립니다. 그래서 큰 금액은 아니고 대만 달러로 한 이만 위안 정도 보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사건 자체도 기가 막힌데 더 더 말도 안 되는 게 재판 결과예요. 이놈은요, 살인은 재범이 아니지만 범죄는 지금 재범이잖아요. 사형 나와야 하지 않나 싶은데 결론은 종신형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종신형을 내린 이유가 기가 막혀요. 판사가 실제로 청유는 청커샹을 성폭행하려고만 했다. 죽일 의도는 없었던 걸로 보인다. 중간에 피해자가 소리를 지르니까 범행이 걸릴까봐 죽인 건데 솔직히 살해 과정이나 이런 게 잔인하지 않다. 경찰한테 거짓말하고 양슈이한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한 거? 그거는 범죄를 저지른 후에 거짓말하는 범인의 본성, 그 특징, 그 특징이라고 보여진다. 특별할 거 없다. 그래서 종신형을 선고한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잔인하지 않아서 종신형. 당연히 재판 결과에 피해자 가족들 플러스 대만 국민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건 후에 대만 법이 강화됐대요. 성폭행 사건의 형량이 늘어났다고. 양슈이는 이 사건 후에 이름을 바꾸고 인플루언서였으니까 생방송을 키는데 여기서 또 몇 번이나 청커샹을 막 언급한 거예요. 막 울면서 청커샹이 그립다고. 그런데 이 얘기를 청커샹의 언니가 듣고는 엄청 불쾌해한 거예요. 그래서 한 소리 합니다. 이 언니가 양슈이한테, 야, 너 증거 불충분으로 그냥 아무 죄 안 받고 풀려난 건데 진짜 발견된 증거가 없어서 풀려난 거일 뿐 네 혐의가 아예 없어진 건 아니야. 난 너도 뭐 있는 것 같아.
양심이 있다면 방송에서 내 동생 얘기하지 마. 불쾌해. 자, 정말 대박인 사건이죠. 청커샹 너무 이쁜 여잔데 안타까워요. 촬영하러 갔다가 이 사악한 놈은 자기 여자친구를 이용해 성폭행을 하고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습니다. 판사왈, 살해 과정이 잔인하지 않으니 종신형이다. 명언이죠. 정말 이건 똥명언. 그래서 오늘은 대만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